예, 안녕하세요. 무섭지 않은 연세통합치과 대표원장 박상훈입니다. 어, 먼저 오늘 질문자님의 질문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. 어, 그래서 육 개월 정도, 거의 칠 개월이 넘는 시간을 어금니 없이 생활해야 하나요? 라는 질문입니다. 어, 일단은 제가 봤을 때는 이, 어, 환자분이 육 개월을 기다리셔야 된다고 얘기 들으신 건 아마도 골이식술이 동반되지 않았을까 싶고요. 이 케이스는 더군다나 육 개월을 말씀하셨다고 하면 뼈가 많이 부족한 상태지 않을까라는 짐작을 좀 할 수 있습니다. 사실 임플란트를 심는 건 일, 이 개월을 빨리, 어, 어금니를 만들어 드리는 것보다는 어, 튼튼하고 오래 쓰고 문제없이 쓰는 거에 조금 더 포커스를 맞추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제 그러한 측면에서, 어, 질문자께서 가셨던 치과에서 육 개월 이상을 기다려야 한다고 하셨다면은 저는 이거 기다리시더라도 좀 더 더 예지성 있고 튼튼한 임플란트로 가시는 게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. 어, 질문에 답변이 좀 되셨나요? 어, 추가적인 질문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, 어, 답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